안녕하세요. 쿠키입니다. 이번에는 제 햄스터, 제가 키우는 햄스터를 찍어볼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미드입니다.
햄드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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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햄드야,
햄드야, 햄드야, 어디니? 햄드야, 내 머리 깎아라. 햄드가 깼습니다.
햄드야, 이리 와.
햄드야, 햄드야, 내 머리 깎아라.
햄드야, 햄드야, 이리 와.
햄드, 햄드.
햄드야,
햄드가 서성이고 있군요.
햄드, 햄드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햄드야, 햄드야.
햄드야, 얼굴 좀 보여주면 안 되니?
얼굴 좀 보여줘, 얼굴.
햄드야,
너의 귀여움을 알아야 돼, 시청자분들이.
너의 귀여운 얼굴을 보고 시청자분들이 아주 좋아할 거야.
다네야, 빨리 얼굴을 내밀어 달란 말이요. 야, 거기로는 널지 마.
아, 여기.
햄드야.
햄드야. 햄드야. 햄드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얼굴을 내밀어 주세요, 햄드.
햄드씨.
야, 귀여워요.
아, 햄드. 심쿵.
야?
햄드야. 이리 와주렴. 햄드야, 햄드야.
<laughs>
햄드야, 빨리 나와줄래?
얼굴 좀 내밀어 봐.
햄드가 어색한가 봐. 처음.
아,
언니, 이걸로 찍고 있어? 이걸로 찍고 있네. 햄드야, 얼굴 좀 내밀어봐. 햄드의 심쿵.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네.
안녕.